안녕하세요, 나하순이에요. 롤토체스 깐부모드 하겠습니다. 첫 시작은 장갑. 깐부 안녕. 조끼 먹어주고 곡궁 먹어주고
다시 해보자.
증강체는 마땅한 게 없네요. 고대 기록 보관소 기록. 자, 학자의 상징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돈 나왔어요. 질리언? 이러면은 레벨업 치고 특패 팔고 혁신가 받아줄게요.
서두를 것 없어.
덱은 진으로 정했습니다. 진템 넣어주고 이깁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
신지드 2성, 이즈리얼 2성
난 할 수 있어요.
이깁니다.
처리할 일이 있는 곳에 내가 간다.
카밀 2성, 코그모 빼고 이즈리얼한테 템 넣어줄게요. 이깁니다.
피할 수 없고.
여기서는 연운 먹어주고 곡궁 대검, 대검 보내줄게요. 오래 파고 이성 카밀 이깁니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연운 하이머딩거한테 일단 넣어주고 이깁니다. 연운 챔피언 많이 나왔는데 저 용병 하고 싶은데 오리아나 잡아주고 용병 버리자.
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 왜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레벨업하고 고물상 받아줄게요. 혁신가대 이깁니다. 이깁니다. 망가진 초시계 좋아.
초시계. 오, 초시계 좋아. 이깁니다. 연승 중. 세라핀 너 먹고 싶구나. <laughs> 세라핀 팔고 오리아나 넣어요. 오리아나한테 대천사. 하이머딩거 팔고 푸른 파수꾼 오리아나한테 넣어놓을게요. 상대는 요들대. 오리아나 궁, 초시계, 다시 오리아나 궁. 이깁니다. 좋아요. 깐부. 깐부도 이겨주고 좋습니다. 9연승. 진을 보내줬는데 일단 써야지. 4시계 탭이에요. 각하극해. 오리아나 궁, 망가진 초시계, 진궁. 좋아 좋아. 다시 오리아나 궁. 연계가 미쳤죠? 이깁니다. 벨트, 장갑, 조끼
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줬군.
레벨업 해주고 연승 중이니까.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카이사, 사이온,
빨리 피를 보고 싶군.
세라핀. 일단 타릭 올려줄게요. 이깁니다. 좋아요. 하이머딩거, 유미, 타릭. 일단 유미 올려주고 잔나 배치 한번 해줄게요. 좋아. 이깁니다. 이겼어요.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카이사 이성 그냥 바로 보낼게요. 좋지 깐부야.
제국 3이라대. 오리아나 궁, 소식에 진 1인공인데 다시 오리아나 궁 입니다. 너무 좋아요. 깐부 이번에는 주고 조끼 전나이성 질리언 일단 잡아주고
서두를 것 없어.
가시갑옷 혁신가덱이죠. 오리아나 궁 연기 너무 좋아요. 유미까지 이깁니다. 14연승. 먹을 만한 게 별로 없는데 우리 깐부가 경호대 가니까 경호대 먹어줍시다.
잃고 내 걸 되찾아주마.
받아라. 진 드디어 이성
이게 내 소명이다.
6경호대 카카오케 덱이네요. 쏴. 아직 너무 약한데? 인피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좋아. 코그모 죽였고 15연승 좋습니다. 망토, 벨트, 지팡이, 탐켄치, 제이스.
고통을 은폐해 보실까?
이러면은 블리츠 빼고 제이스한테 템 줄게요. 오리아나 모렐로 제이스한테 가골 주고 유미 벨트, 학제 상징 타릭 주고. 아, 깐부가 오네. 이건 좀, 아, 연승 깨집니다. 근데 피가 많아요. 우리 깐부 템이 많은데? 대검 하나만 줄래? 내가 카이사 이성도 줬잖아.
화학공학 징크스대 집니다. 되게 약해진 것 같은데. 대검 하나만 남잖아. 어? 어? 응? 3이라 삼성 오리아나 궁 초시계 3이라 잡았다. 아, 집니다. 다 잡았는데 깐부가 많네. 그럼 거왕 먹어주고 이제 진 인피만 있으면 되는데. 깐부야, 그것만 주면 돼. 깐부야? 저기요? <clears throat> 요들대. 이제 요들대한테도 집니다. 버티질 못하는데? 깐부가 카이사 삼성을 보고 있어요.
나는 너를 바꿀 수 있어.
집니다. 이온 충격기.
매우 흥분됩니다.
오리아나 이성. 대검 하나만. 아니, 내가 어떻게 해야지 줄 거야.
피할 수 없구려.
이온 충격기 제이스한테 넣어주고. 제국 3이라대. 이기나? 아, 집니다.
스태틱 보내주고. 대검 줘. 제발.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하이머딩거 놓고 혁신가랑 사학자 봅니다. 베이가 이성. 베이가 잡았고 이깁니다. 하이머딩거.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진 삼성은 안 볼게요. 정손? 아, 대검인 줄 알았네. 됐다, 씨. 오리아나 궁. 소시계. 아, 근데 진이 죽었어요. 깐부 이겼는데. 근데 깐부가 졌네요. 까비. 초밥집? 아니, 대검이 없어. 복원이라도 만들어야 되나? 유미 이성. 복원? 모렐로? 복원? 모렐로 주자. 깐부가 안 주겠지. 됐다, 너 해라. 아니, 그 쓰던가 주던가. 마지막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깐부가 오네. 자, 이겼습니다. 이렇게 롤토체스 해봤는데 찝찝하네. 대검 하나 안 줘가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하순이었습니다.